너와 나 우리 서로 달라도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 되어 그분의 마음을 닮아 서로 도우며 서로 사랑해. 예수님 믿음 안에 우리는 하늘 가족, 주 안에 우린 하나. 너와 나 우리 서로 달라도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 되어 그분의 마음을 닮아 서로 도우며 서로 사랑해. 예수님 믿음 안에 우리는 하늘 가족, 주 안에 우린 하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밤 잘 잤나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용서입니다. 여러분, 용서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잘못을 했어도 그 일에 대해서 화를 내거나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해주는 것이에요. 오늘 성경에서 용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함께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제자란 각 반에 담임 선생님이 있고 그 반에 학생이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이라는 선생님의 학생이었어요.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했어요. 마태복음 18장 21절이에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주여, 예수님, 제 형제, 그러니까 친구가 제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내 친구가 나에게 잘못을 하거나 나쁘게 하면 몇 번까지 용서해 주어야 하냐고 물어봤어요.
여러분이라면 친구의 잘못을 몇 번까지 용서해 줄 수 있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예수님과 베드로가 살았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는 보통 세 번까지 용서해주곤 했어요. 여러분, 세 번이면 많이 용서해줬나요? 네, 세 번이어도 많이 용서해준 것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 몇 번까지 용서해주면 될까요? 라고 이야기했나요? 맞아요. 당시 이스라엘이란 나라에서 용서해주던 세 번보다 더 많은 7번까지 용서해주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았어요. 여러분, 7번이면 많은 숫자인가요? 네, 정말 많은 숫자죠. 예를 들면 한 친구가 뛰어가다가 여러분의 어깨를 치고 말았어요. 당연히 일부러 한 것이 아니어서 여러분은 그 친구를 용서해 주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실수로 여러분의 어깨를 치고 말았어요. 어떻게 할까요? 네, 용서해 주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또 어깨를 치고 말았어요. 이렇게 일주일을 여러분의 어깨를 치고 말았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전도사님이라도 그 친구에게 화를 낼 것 같아요. 7번이면 많이 참지 않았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7번까지 용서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에 뭐라고 답하셨을까요? 22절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7번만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야 한다. 여러분 몇 번이라고요? 70번씩 7번. 다시 말해 7 곱하기 70, 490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490번 용서해 주는 게 가능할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490번이라는 말은 490번 뒤에는 마음껏 화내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 말은 그만큼 나의 친구가 나에게 많이 잘못했더라도 용서해 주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왜 그래야 할까요? 우리는 어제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은 외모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도 함께 있다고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사실 오늘 베드로의 질문은 7번까지 용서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이었지만 그 속마음을 살펴보면 예수님, 친구 사랑하는 것을 언제 멈추면 될까요? 7번까지만 할까요? 라는 말이었어요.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490번이란 말은 베드로야, 친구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말고 끝까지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광주삼육초등학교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 친구를 사랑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나 가족이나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용서해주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여 그 친구가 혹 나에게 잘못하고 실수를 했다고 할지라도 그 친구를 용서해 줄 수 있는, 끝까지 용서해 줄 수 있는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